여러분 안녕하세요. 선한교회 오성민 목사입니다. 오늘도 우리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 가운데 넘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창세기 이십육 장 십칠 절에서 삼십오 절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채우심을 기대하는 삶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새로운 한 달이 시작됩니다. 하나님의 공급하시는 은혜로 충만한 한 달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십일월 일일 말씀과 만남 시작합니다. 이삭은 기근을 피해 애굽으로 내려가지 않고 약속의 땅에 남았습니다. 그러나 이삭은 우물을 잃고 양들을 그랄 골짜기로 이동시킵니다. 거기서 과거에 아브라함의 것이었다가 블레셋이 메워버린 우물을 다시 파지만 그마저 빼앗기고 맙니다. 약속의 땅에 남는 순종의 대가가 빼앗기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삭은 어쩔 수 없이 물러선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삭이 우물을 빼앗기고 물러남을 반복한 것은 하나님의 주권을 온전히 믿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신다는 확신이 없다면 절대 할 수 없는 일입니다. 따라서 이삭은 스스로 빼앗기고 물러나는 삶을 선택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삭의 믿음에 대해 르호봇으로 화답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그 약속의 성취를 바라보며 나아가는 이삭에게 편히 쉴 공간을 허락하셨습니다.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라는 하나님의 경고는 사실 브엘세바에서 번성케 하시겠다는 약속이었습니다. 생존을 위협하는 기근이라는 고난의 자리를 떠나지 않고 오히려 힘겹게 찾은 우물을 순순히 내어주기만 하는 이삭의 모습이 나약하고 어리석게 보이지만 하나님은 이삭의 물러나는 걸음을 브엘세바에서 누릴 영광스러운 번성의 길이 되게 하셨습니다. 아비멜렉은 아브라함과 불가침 조약을 맺었던 브엘세바에서 다시 이삭과 화친을 맺자고 제안합니다. 아비멜렉은 빼앗기고 잃어버려도 다시 채워지는 이삭의 삶을 보면서 하나님이 이삭을 위해 일하고 계심을 보았으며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이삭을 결코 당해낼 수 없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을 세상이 당해낼 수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십자가의 길이 죄와 사망의 권세를 이긴 하나님의 지혜였듯이 지금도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가는 길만이 하나님을 세상에 드러내는 길입니다.
이삭이 원수에게 자비와 친절과 잔치상을 베풀자 하나님은 즉시 새 우물로 화답하십니다. 원수들 앞에서 이삭이 하나님이심을 증명해 보이신 것입니다. 세상은 지배와 억압으로 다스리고 통제하려고 하지만 하나님의 백성은 자기 부인과 포기를 통해 하나님의 채우심을 경험하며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반복적인 물러남과 비움의 과정이지만 하나님의 채우심을 기대하면서 자기 부인과 순종을 실천하며 나아가는 성도의 삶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에 은혜로 충만하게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을 축복합니다.